예, 회장님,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제 일 년 전에 선임되시고 또 차기 회장을 일 년 준비하셨다가 지난 이월 달에 이제 취임하시고 난 다음에 지금 상당히 바쁘실 텐데 이렇게 저희 한국대학신문 인터뷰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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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영광입니다. 제가 교수였으니까 마땅히 돼야죠.
우리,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우리 장, 장관님께서도 화학을 전공하시고 여성으로서는 참 어려운 그 길인데 이제 화학 이공계, 친숙하지 않은 화학을 일생 동안 연구하시고 또 서울대학에서 가르치시다가 숙대에서 화학과 교수를 칠십사 년부터 하시고 학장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지금까지 국, 저, 저 환경부 장관, 그것도 여성 최장수 이 여성부 장관을 삼 년 팔 개월씩이나 하시고 그동안 쭉 <clears throat> 이런 경험을 하시면서 최초의 이제 여성 과총 회장이 되셨는데, 아, 일 년간 혹은 지금 취임하시고는 지금 몇 달 안 되셨지만 그 소감, 예, 소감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환경. 네, 두 달, 두 달 열흘 됐습니다.
예.
예.
예, 음,
소감은 지금 신정부 출범하고 또 과학기술계가 그동안에 많이 전에 비하면 좀 사기가 떨어져 있었거든요.
음, 예, 예, 음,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어떻게 사기를 올리고, 어, 좀 더 사 차 산업혁명이 쓰나미처럼 몰려온다고 하는 이 시점에서 어떻게 중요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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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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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학기술계가. 네, 거기에 앞장서서 음.
음.
잘 해야 한다라는, 어, 사명감 때문에 어깨가 무겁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한국 과총 역할이 참 중요할 텐데 특히 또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지난번에 모든 대선 후보들이 사 차 산업혁명을 강조했거든요.
네, 네. 네.
그들의 이해도에 따라서 과학기술계에 대한 거버넌스, 체제에 대한 지금 미래창조과학부를 없앤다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거버넌스라든지 또 기본 방향이라든지 뭐 거기에 대한 게 다 달라질 텐데 거기에서 우리 회장님의 어떤 그 고견이 계시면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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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육 년 일월에 이제 World Economic Forum, 세계 경제 포럼, 다보스 포럼이 이걸 딱 터뜨리면서 우리나라는 삼월에 알파고 대 이세돌의 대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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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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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세돌이 이길 거로 우리 예상했었잖아요.
<laughs> 대체로 그랬죠.
네.
예.
제가 그때 그 광화문 그, 어, 대국장의 옆방에 있었어요.
음, 음, 음. 현장에, 어, 계셨어요? 어, 예.
예, 예. 그랬는데, 아, 뭐 이길 거냐 질 거냐 막 졸이면서 그랬는데요.
음. <laughs> 예, 예.
어, 그런 일이 생기다 보니까 우리는 일반 국민도 아, 이게 에이아이가 이게 뭔지 대단하구나, 인공지능의 그 위력에 대해서 아주 충격적으로 받아들이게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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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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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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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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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일부 언론에서는 저한테 그런 질문도 하더라고요. 이게 창조경제나 또 그 이전에 어, 녹색 성장처럼 이제 거품이고 꺼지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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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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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그걸 자꾸 들여다보면서 아, 이거는 꺼질 일이 아니다.
그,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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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꺼질 일이 아니, 아닌데 그럼 한국이 가장 앞서서 뜨거운 관심을 보이는 게 어떤 의미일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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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면서 저는 뭐 대체로 긍정적으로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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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이 지금 이 시점에서 그러니까 성장 동력, 성장 엔진을 찾지 못해가지고 지금 다 침체돼 있고 뭐 제조업, 기간산업, 수출, 또 일자리 등등 이렇게 많이 위기 국면이라고 몇 년 동안 그렇게 빠져 있는데 그런 상태에 빠져 있는데 뭐가 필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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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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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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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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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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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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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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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 깃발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한데 뭉칠 수 있는, 그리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깃발이 필요하거든요. 저는 그 깃발이 사 차 산업혁명이 되는 게 마땅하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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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우리가 아이씨티도 그렇고 그리고 혁신 역량 지수에서 보면 한국이 일 등이고 뭐 최고 수준이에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상당히 높죠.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를 평가하는 것보다 정말 어, 괜찮은 그런 지수들이 꽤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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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 깃발을 향해서 우리가 뭉칠 수만 있다면, 우리의 역량을 모을 수만 있다면 여기에서 새로운 걸 개척할 수가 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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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려낼 수가 있다. 물론 거기서 집중과 선택이 불가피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예, 음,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너무나 재원이, 어, 인적, 물적 재원이, 어, 자원이 한정돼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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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건 기회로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라고 확신을 하거든요.
음, 음, 예, 예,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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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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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마침 신정부가 출범을 했고, 그렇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일자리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좋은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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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경쟁력을 살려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어, 깃발이 될 수 있다.
예, 예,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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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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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깃발을 만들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거는 꺼지지 않는 거품으로 계속 이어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비정규직이 참 큰 문제인데 그 가운데서도 과학기술계 분야의 비정규직이 많다는 게 그게 이제 우리의 어떤 새로운 미래 사회를 열어가는 힘, 성장 동력을 악화시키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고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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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네. 지금 출연연을 보니까요. 비정규직 줄여라 하니까 줄었어요. 몇 년 사이에 줄었는데 대신 학생들 비중이 더 높아져가지고요.
적용, 예, 음. 그렇죠.
이 출연연의 비정규직 줄어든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학생들이 들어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사 대 보험 적용도 안 돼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뭐 계약서 제대로 된 것도 아니고 아주 박봉이죠.
음, 음, 음. 예, 예. 음, 음, 음.
지위를 보장을 받지 못하고 그런 상태에서 알앤디를 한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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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집중하기 어렵죠. 근데 사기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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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출연연 뭐 이렇게 일하면서 갈 기회만 있으면 다 나가고 싶다고 하는 설문조사 결과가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작년에 나온 거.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외국 유학 가서 거기서 학위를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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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돌아오고 싶으냐 하고 그 국립과학재단 여론조사를 했는데, 설문조사 했는데 안 돌아오겠다는 쪽이 태반이에요.
예, 예. 음, 음, 음. 예, 예. 음, 음, 예.
그게 그렇게 사기가 죽은 상태에서는 하드웨어 투자한다고 거기서 뭐가 좋은 게 나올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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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두뇌 유출이죠. 음,
네, 두뇌 유출 상황이 지금 돼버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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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에 여성이 또 있는 거예요.
음, 음, 예, 예, 예.
근데 여성은요, 과학기술 분야에서는 특히 힘들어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일, 가정, 양립이라는 게 특히 힘들어요.
음, 이중, 삼중, 예. 음, 음, 예, 예.
왜냐하면 과학기술은 집중도를 요구하는 분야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다른 어느 분야보다도.
그렇죠.
예. 이게 여성이라는 이유로 그거를 결국 계속 그 새는 파이프라인이잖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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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eaky 파이프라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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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유리천장 더 심하죠.
예, 예.
이 파이프라인으로 학사, 석사, 박사 올라가면서 계속 쭉쭉 다 새가지고 그리고 박사까지 하면 뭐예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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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규직이 십삼 퍼센트예요, 여성이.
그렇죠. 예, 예. 음,
비정규직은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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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정규직이라도 일자리가 필요한 게 현실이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특히 여성의 경우는.
음, 음, 음.
네, 여성이 그렇게 거의 반 정도를 비정규직은 차지하고 정규직은 십 퍼센트 남짓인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십사 퍼센트.
그렇죠. 예.
네, 이건 분명히 국가가 그 마땅히 해야 할, 지금 이 시대 배경에서 보면 사회적 책임을, 국가적 책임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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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음, 음. 예, 예, 예.
개인에게 그 일가정 양집, 양립이라는 그 압력을 그대로 개인에게만 지금 주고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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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정부가 그동안 이제 프라임 사업이라든지 이공계 우대 정책을 정부 나름대로 많이 한다 그랬거든요.
네, 네,
그러나 또 현장에서는 많이 또 아쉬운 소리도 많이 있고, 음,
네. 저는 대학 교육에서도 그냥 우리가 이제 대학 교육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규제를 푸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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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율적으로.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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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까지는 규제에 의해서 이걸 뭐 그야말로 컨트롤 한다 그럴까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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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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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조정을 해서 뭐 수준을 어떻게 끌고 간다였는데 그게 성공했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는 발상을 확 전환을 해가지고 자율에 맡겨보고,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되는가를 보면서 정부는 그야말로 촉진자 역할만 하고 지원하는 그런 역할만 하고 규제, 그거는 벗어나야 한다.
음, 음, 예, 예, 음, 음, 예,
그게 우리가 시험해 볼 수 있는 돌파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예.